안 돼! 안 돼!
야, 살쪘다, 그지?
살쪘어?
살쪘어, 응?
그리고 신유빈 선수 예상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살까지 굵은 거 봐.
자, 지금 몇 번째 동점인지 모르겠습니다.
적극적인 사람이 이깁니다.
여기서 끝나겠다는 신유빈, 끝까지 물고 늘어지겠다는 히라노 미우입니다. 6대6 동점.
적극적인 사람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자신 있게 나갔는데요. 타이밍을 예.
2점 차 8대6.
8점 떨어졌네. 6점이네.
네. 지금도 잘 갈랐잖아요.
한 점 떨어졌구나. 동점이네. 8대8.
아, 네. 회전이 많이 걸려서. 네.
물러서지 않습니다.
끝까지 받아내는 신유빈. 아, 네. 먼저 가르고.
10점 한 점 떨어졌구나. 9점.
안 돼.
11대 9. 3대3 동점. 자, 이제 7게임까지.
제거라고.
네. 서브 히라노 미우.
또리 봐라. 파리를 잘 잡아먹는다. 잘 잡아. 파리라면 영 날라다니면 영 요러고 있다가 잡어.
신유빈 선수가 돌리는 거 잘하.
이겼어.
응?
이겼어.
이겼어?
어.
한국이 이겼어?
어.
몇 점인데? 좋아서. 우나 봐. 울어. <laughs> 아유, 좋아가지고 그냥 선매도 탔구만.
합니다. 워낙 힘든 경기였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직.
자, 1, 2, 3개.
파리에선 사격 은메달리스트 무표정하면서도 자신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최재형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없듯이 담담하게 표적지를 보고 권총 잠금을 한번 내뱉고 돌아섭니다.
말랑말랑 당연한 거. 말복 좋아요. 반 잘랐는다 다. 나 카페 가서 행복한 건 되게 오랜만이야. 의무적인 카페만 가는 거.
좋아.
많이 건드렸어요. 포크 좀.
아니야.
복숭아 싫어해?
아니, 나 작은 거 줘.
왜? 이게 더 커.
아니, 아니야, 이거 줘, 이거 줘. 고마워. 한번 먹어봐. 좀 파.
네. 이거는 너무 엉망.
그니까 너무 더럽나? 배치를
그냥
약간 다른 것 같아. 좀 이따 한번 더 먹어. 여기 이쯤, 여기까지 왔어. 크게 다르진 않나?
응,
크게 좀 다른 것 같아.
다른 거 같아.
과자가 달라.
이거
응, 과자가 달라.
안 돼.
물 따라야 돼. 자작할게.
네.
술인 척 해야 돼. 됐어? 너무 적어?
응.
아, 좋아, 좋아. 미쳤다. 야, 너 이런 초보 같은 실수를. 너 초보도 아니면서. 어렵다.
응. 맛있다.
응.
그럼 디오 육회도 안 먹었었나?
응. 나 회도 안 먹어.
아, 진짜. 와, 그럼 완전 용기 낸 건데?
근데 얘는 회랑 똑같은 거 같아.
어.
응. 참치회 같아.
응.
응.
내일 점심은 디피고 디오가 맛있을 법한 걸로 먹자.
네. 맛있어.
<laughs>
진짜. 응.
괜찮아, 밥은.
다 먹고
밥이랑 뭐랑 먹어?
된장찌개.
아, 좋다, 좋다. 음.
어때? 대구 마창보다 맛있어. 사실 비교는 못하겠어. 그냥 둘 다 맛있어.
아무래도 그렇죠. 대구에서 마창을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뒤에 음료수 먹을래?
콜라랑 사이다 먹을래?
피곤해서 그러나 봐.
아니, 나 피곤할 일이 없었는데 요즘에.
나는 구내염 정경색. 해외에서 갔다 오고.
아, 근데 뭔가 아쉬워. 너무 짧아. 아니, 너무 좋아 죽겠다.
음. 음.
응.
아, 당신 영상을 찍어줄까? <laughs> 서로 바다랑 같이. 저기요! 애영씨! 야, 간지러워. 이몽구, 멍구, 간지러워. 발바닥 간지러워. 이게 베개야? 나와, 이 자식아. 나오라고. 간지럽다고. 그치? 냄새가 안 나지?
우와, 잘한다. 혜인 청소도 잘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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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laughs> 박수, 박수, <laughs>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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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laughs> 안녕, <laughs> 안녕, 박수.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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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웃긴다.
그거나 봐, 나오나. 빠졌어, 살. 싹 빠졌어. 여기 무릎이 삐죽해. 여기가 이랬었는데.
이거 떨어졌다.
빠졌어, 살.
이거 떨어졌다.
나 목욕하고 싶어도 못해. 누구 올까봐 못하고, 낮에는. 졸려서 못하고, 저녁에는. 아침에도 이렇게 졸려요?
지금 해. 지금 해. <laughs> 할머니 예쁘네.
뭐?
예쁘네. 할머니 예쁘네.
그게 뭐냐?
할머니 예뻐.
여기 있는 거구나.
응. 할머니 예뻐. 또 해야 되는데.
엄마 안 올라오길래 아쉬 치고 있는데 이거 고구마랑 같이 먹어요.
리필. 작구나. 아, 아이고. 오늘 써야겠다. 와, 좋을 것 같아. 와, 와, 와. 와, 와우. 이게 카메라에선 진하게 나오네? 제가 그 온유? 뉴온? 온유? 그 엠넷의 음악방송을 틀어놓고 밥을 먹고 택배를 까러 왔는데 저희 할머니가 굉장히 이제 냉철하게 하시는데 손자, 손녀들한테도 다 근데 정말 아 예뻐라 이렇게 나오면 정말 예뻤나 봐요. 이거는 매우 만족합니다. 엄청 밝게 돼요.
주름살이 싹 펴졌네. <laughs> 살찌니게. <laughs> 보태기 좀 봐, 살쪄서. 밥 다 먹는데 왜 살이 쪄?
피부가 이렇게 좋아. 꿀피부야.
<laughs> 이거 봐, 이거 이런 걸 몰아서 와.
이 향기 나는 거야.
향내니?
응.
너 하나 가져가.
여기다 두고 써.
저거 됐다.
옛날에 가고 싶고 하는데 일단 후지산이 보이고 호수도 후지산이 보이고.
그러면 57,400원. 돈가스? 예! 혜인아! 예!
오달수야?
왜 오달수야?
이 점.
아, 이뻐.
그냥 담가서 먹는 거야? 응. 숟가락 필요하겠네? 안 필요해? 음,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이렇게 짐을 쌌는데요. 여기다가는 클렌징류랑 그 스킨 리필이랑 앰플 리필, 혹시 모르니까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샘플로 챙겼고요. 모자는 <laughs> 이렇게 3개를 챙겼는데 검은 색깔 모자랑 제가 자주 쓰는 모자들로만 이렇게 3개를 챙겼고요. 이거는 이제 렌즈인데요. 렌즈는 제가 거의 한 5개월, 5, 6개, 5개월 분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큐브 오아시스 쓰고 있습니다. 서클도 one day로 20piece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리얼링 그레이. 가방은 그 백 뒤로 매는 가방 하나랑 실버 가방 하나랑 색깔 가방인데 더스트백처럼 이렇게 썼어요, 이거를. 그래서 총 가방은 하나, 둘, 셋, 네 개에 제가 메고 가는 백팩 그래서 총 5개 들고 가고요. 부직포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스팀 다리미 옷을 다 압축해서 가기 때문에 다 꼬깃꼬깃해져서 이렇게 스팀 다리미도 챙겨갈 거고요. 이제 이쪽이 굉장히 많은데 우선 팩! 제 친구한테 추천받은 팩이라서 이거 5개 정도 챙겼고 그 여드름 패치인데요. 이걸 제가 쟁여놓고 쓰기 때문에 이렇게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니들샷이랑 그 냅킨, 마스크팩. 감기약을 많이 챙겨가라고 주변에서 말을 많이 해줬는데 저는 감기나 이런 거 진짜 잘 안 걸려서 평소에 약을 한국에서도 잘 안 먹어요. 게보린이랑 타이레놀 이렇게 챙겼고 제가 변환기는 그 면세로 사놔서 지금은 없어요. 그다음에 그 멀티팩 액세서리 샌들이랑 슬리퍼 이렇게 캐리어에는 2개만 챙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화장품이고요. 이렇게 생리대도 챙겼습니다. 아마 근데 일본에도 다 있을 건데 제가 혹시 몰라 병이 있어서 챙겼습니다. 이 정도. 됐어요. 제가 저번에 쟀을 때는 한 13kg 정도 나왔는데 한 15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 14.34kg 나옵니다. 여기가 <laughs> 창고방이라 좀 더러운데요. 이렇게 겨울짐은 2박스 나왔어요.
L 사이즈로 두 박스 챙겼는데 제가 좀 많이 나온 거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막 버리고 오는 것들도 꽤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붙이는 짐은 이 두 개이고요. 이거는 제 선물 가방인데요. 포장하는 거를 찍으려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고 힘들어서 찍지는 못했지만 과자 예감이랑 빙츠, 이렇게 마이쮸 이런 거 넣어서 포장을 좀 이렇게 해놨어요. 초랑 막 이런 과자들도 좀 챙겼고요. 이게 이제 제가 메고 갈 백팩입니다. 100ml가 넘지 않는 한에서만 그 화장품, 제 스킨케어랑 이런 것들 좀 긴 수화물에 넣으면은 이런 건 좀 안 될 것 같아서, 눌릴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은 챙겼고요. 제 가글이랑 립밤이라던가 선크림, 물티슈, 이건 안경 케이스고, 그리고 칫솔 세트랑 이건 깨지기 쉬운 화장품들만 모아놔서 이건 제가 메고 가려고 합니다. 제출할 서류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쪽 학교에서 선물 받은 보자기, 원래는 보자기인데 감사함을 전할 겸 캐리어에 묶어서 가려고요. 풀릴 수 있으니까 공항 도착해서 묶으려고 제가 여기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 앞칸이 제일 제 중요한 것들만 모아놨는데요. 우선 요 무게 측정기, 저울 있고 여권이랑 전에 제가 쓰고 남은 엔화랑 그 교통카드 스이카가 있어요. <laughs> 제 친구 사진 한 장 챙겼어요. 근데 다른 친구들 것도 챙기려다 보니까 너무 그럼 많아져서 그냥 이거 한 장만 챙겼습니다. 다른 친구들랑 너희가 안 소중해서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친구들이 저 떠나기 전에 그 케이크를 만들어준 제일 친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챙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진을 마음에 들어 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엔화 환전한 건데요. 가서 엔화 쓸 일이 첫날부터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뽑아놨고, 지갑.
지갑이고요. 저는 트래블월렛이나 신한 이런 거 신청 안 했고 그냥 토스 외화뱅킹 신청해서 그걸로 토스 뱅킹으로 쓸 예정입니다. 제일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조건이. 근데 USB 혹시 모르니까 USB도 챙겼고요. 이것도 문진이라고 하겠죠? 이렇게 책을 읽을 때 선물 받은 건데요. 이렇게 고정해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짐 소개가 끝입니다.
질리지도 않아, 이 떡국? 한 300개 먹은 것 같은데? 혜인아. 엄마. 엄마. 안 지지?
아, 귀여워.
안녕. 기분이 좋아졌네, 떡국 먹고.
떨어뜨렸어.
어머, 어떡해.
아, 납득?
어떡해. 너 떨어뜨렸잖아.
아, 귀여워.
혜인이가 떨어뜨렸잖아.